안녕하세요. 탐난다 플러스TV 이선호입니다. 오늘은 오창 엘리트 전원마을에 나와 있습니다. 청주에서 가장 큰 단지죠. 무려 100세대 단지가 위치하고 있는 이곳입니다. 이곳은 제일 좋은 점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인터체인지 가깝다라는 점과, 그리고 주택지 바로 너머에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죠. LG, 에코프로, 녹십자, 기타 등등 이렇게 구성이 갖춰진 곳이 저희 나라에도 몇 군데가 없어요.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곳, 용인이라고 볼 수도 있죠. 용인도 인터체인지 근방에 이러한 전원주택 단지가 있습니다. 부촌입니다. 집 한 채에 30억이 넘는 그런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주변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그곳보다도 이곳 엘리트 전원마을이 훨씬 더 비쌉니다. 그래서 점점 부촌의 이미지가 강해지는 이곳 엘리트 전원마을입니다. 이렇게 살기 좋은 곳이라서 그런지 단지 곳곳에 건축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최근에 100번 필지가 건물 준공됐고요. 그리고 제 뒤에 보이시는 건물 또한 외벽이 완료가 됐죠. 그리고 제 앞에도 지금 건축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주택 설명만 해드리면 안 되겠죠? 예, 저희 남은 필지 굉장히 좋은 필지들입니다. 전망이 촥 트이는 그곳으로 가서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동하고 있습니다. 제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그 분양물건이 있는 현장입니다. 저희 전체 100세대 중에 가장 남쪽이면서 가장 앞쪽에 위치한 곳입니다. 당연하게 향 남향 다 확보되고요. 그리고 조망이 한눈에 쫙 내려다 보이는 바로 그 위치, 그곳입니다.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 앞으로 나가는 논들이 쫙 펼쳐져 있어요. 밭들도 있고요. 그곳들이 바로 제 앞에 있는, 바로 앞에 있는 이 논이 2m 밑에 위치하고요. 그래서 이곳에 집을 졌을 때 어때 보이겠어요? 한눈에 쫙 내려다 보이는 이 조망, 100만 불짜리 조망이 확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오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이점들이 있습니다. 가격도 굉장히 괜찮습니다. 평당 138만 원이죠. 이 주변 논밭들만 해도 가격이 얼마냐면 100만 원 이하가 없어요. 대부분 100만 원 이상입니다. 도로가 4m, 3m 이렇게 좁은 길 옆에 있는 곳도 마찬가지죠. 그럼 저희 같이 6m 도로가 옆에 있는 이곳은 얼마나 하냐? 예, 밭 120만 원 무조건 넘어갑니다. 예, 저희 분양가 안에는 땅, 허가비, 공사비 모든 게 포함되어 있는 그 금액입니다. 그러면 실제 땅만 구입하는 비용은 100만 원이 안 되는 비용이에요. 왜냐면 분양가가 138만 원이기 때문이죠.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, 굉장히 좋을 겁니다. 땅도 좋은 자리에 구할 수 있고, 그리고 가격도 괜찮고, 엘리트 전원마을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보이시는 이 전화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탐난다 플러스TV 이선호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